네, 그림 한 점의 소명이라고 하는 지금 전시 갤러리 전에 왔어요. 여기는 이제 강덕상 자료센터 소장님 이제 그림? 그분께서 이제 collect 하신, 모으신 그런 그림들인데, 어떤 내용이냐면은 다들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 1923년 9월 1일 일본 관동 지역 남부에서 발생한 7.9 규모의 관동대지진. 네. 관동대지진이 일어나면서 여러분 아시겠죠? 굉장히 많은 사망자가 발생을 했죠. 사망자 99,000. 99,000. 그러니까 거의 10만 명에 가까운 사망자가 발생을 했고, 부상자는 100만. 그래서 그 당시의 기록이 사파로 이렇게 남아있는 것들이 여기 있습니다. 관동대지진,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그렇죠? 관동대지진 때 어떤 상황이었는지 이렇게 보여주는 그런 내용들이 있는데, 일단 이것도 굉장히 저는 흥미로웠고, 뭐랄까요, 이 목판화라고 하네요. 목판화의 이제 복제품들인데, 이 목판화 관동 대지진을 그때 증언하는 그림들, 이런 거죠. 참, 이런 제 앞에서, 아이고. 근데 이 재해의 피해의 화살이 또 당시 조선인들에게 돌려졌다는 게, 그런 게 좀 많이 슬프네요. 네. 당시의 상황을 좀 이렇게 굉장히 입체적으로 보여주는 것 같아서 굉장히 흥미로웠거든요. 그래서 조선인이라고 하면은 전부 다 죽이려고 했고, 또 실제로 많은 조선인들이 박해를 당하고 또 학살을 당했죠. 이때 그거에 대한 사진 기록들도 남아있고요. 또 대지진에서 조선인들이 어떻게 학살을 당했는지, 어떻게 했는지, 그리고 그 당시에 학생들에 대한 그 당시에 일본 학생들이 그런 관동 대지진 때 조선인들이 어떻게 박해를 당하고 핍박을 당했는지에 대해서 그런 경험담들, 그런 목격담들, 그런 것들도 잘 남아있고요. 그리고 제가 제일 흥미로웠던 부분은 바로 이거였어요. 증오 감정의 정체라고 해가지고, 그럼 도대체 왜 이런 일이 발생했을까? 왜 일본 사람들은 당시에 조선인들을 그렇게 학살했을까?
이게 이제 그 정체가 나름 분석한 내용이 있는데 이게 굉장히 흥미롭더라고요. 한번 보실게요. 증오 감정의 정체라고 해가지고 관동 대지진 당시 자경단을 중심으로 조선인을 향해 분출된 살기의 정체는 과연 무엇이었을까? 그쵸? 그러니까 40년간 역사 전문 기자로 일했던 이 와타나베 노부유키라고 하는 일본인 기자에 따르면은 그 이유에 대해서 재향군인을 이제 꼽았다고 해요. 일본인 재향군인이라고 하면은 조선인 학살 경험이 있는 사람들이죠. 그래서 동학농민운동, 민란, 의병, 빨치산 진압 등을 빌미로 한반도에 주둔했던 일본군들인데 그 일본군들 중에서 조선인들을 실제로 살해하고 살육했고 학살한 그런 일본군. 그런데 그 조선에서 그 독립 후에 이제 일본으로 돌아온 할 것 없는 그런 사람들. 그 당시에 이제 그 사람들이 이제 병역 의무를 마치고 귀향을 했는데 총칼을 들고 사람을 죽이는, 특히 조선인들을 많이 죽였죠. 그런 일들 아니었겠습니까? 조선인 중국인들 많이 죽이고. 그래서 병역 의무를 마친 그 일본 재향 군인들이 재향 군인회로 재조직됐고, 그리고 그 사람들이 자경단에 주축이 된 거죠. 그래서 이들은 조선인을 일본의 지배에 따르지 않는 조선인, 불형선인이라고 부르면서 조선인들이 본인들 땅에서 살고 있는 것을 탐탁지 않아 했고, 그리고 나아가서 이렇게 관동 대지진, 그때 그 대지진 재해 속에서 조선인이 독을 품은 거다, 습격을 한 거다, 이런 조장을 한 좀 잔인한 집단으로 이렇게 진화된 것이겠죠. 라고 와타나베 노부유키 역사 전문 기자는 그렇게 분석하고 있습니다. 저도 이 얘기를 들었을 때 아, 그랬겠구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정말 이 자경단들. 근데 이게 이제 사실은 어디에서 볼 수 있냐면은 그 뭐랄까요, 친일파로 활동했던 그 사람들이죠. 독립되고 나서 이 사람들이 이제 살아남기 위해서 이제 택했던 스탠스가 그거였잖아요. 죽인다. 빨갱이들, 남북 그 이데올로기에 이제 편승해가지고 자유주의와 공산주의 사이에서 이 친일파들이 살아남기 위해서 택한 게 이제 자유주의, 그죠? 미국의 자유주의였고, 그 과정에서 빨갱이라고 하면은, 공산주의라고 하면 무조건 이제 잡아 죽이고, 고문하고 괴롭히고 죽이는 그런 자경단 역할을 많이 했었죠, 친일파들이. 이제 약간 그런 같은 맥락에서 보면 될 것 같아요. 그 일본 재향군인들이 가졌던 그런 분노들 같은 경우에는요. 그래서 또 실제 이렇게 그림까지 보니까 되게, 되게 인상적입니다. 강철 무지개. 역시 참 제주도는 이런 전시, 와.